Liveshow 기능은 처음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어, 순차적으로 각 페이지를 보여주며 각 페이지에 있는 그 inkmedia로 저작된 내용을 어, 재생시켜주는 기능입니다. 시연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각 페이지마다 그 inkmedia로 저작되어 있는 것들은 어, 재생이 되어지고요. 그 inkmedia로 저작이 되어 있지 않은 페이지들에 대한 그 시간은 configuration에서 어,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